자, 오늘은 제천에서 8일차 여정을 시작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걸어가 보시죠. Let's get it! 저 앞에 보이는 저 산까지 가는 것도 먼데 저 산을 아마 건너야 될 거예요. 저 산을 넘어야 돼. 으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제천까지 어쩐 일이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 응원을 와주셨어요. 또 한복까지 이렇게 했다. 야, 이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다 포장을 했어요. 와!
오시는 분들 일어나.
띠부실. 일어나. <laughs> 일어나. 야, 이거 오징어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랑 셀카 찍어.
이거를, 아, 그럼요. 잠깐만. Let's go, let's go. 자, 이제 다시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지금 대한민국 3대 흉가로 꼽혔던 제천 늘봄가든 앞에 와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인수가 돼서 영업을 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영화로도 나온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공포 스팟이기도 하죠. 헌터 시험으로 국토대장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경북에 있는 영덕 흉가부터 제천의 늘봄가든까지 걸어왔습니다. 자, 이제 회사로 복귀만 남았네요. 절반 정도 왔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진짜 예쁘다. 오늘도 하늘이 진짜 예뻐요. 야, 이런 풍경을 어떻게 나 혼자 보냐? 이 송전선까지 해가지고 너무 완벽해. 저 비행기 구름인가? 너무 이쁘지 않음? 하늘이?
나 힘든데 잘 걷지. 아, 힘들어. 여기가 바로 제천천 너나 드리길. 말이 좀 너 본세가 싸가지가 없다. 어머, 그거 너나 드리길. 물고기 엄청 보여. 여기 원조 양평해장국이 있어요. 어떻게 양평이 아닌데 원조 양평해장국이 있을 수 있지? 선크림 한번 바르고 갈게요. 어? 선크림 어디가? 애비야, 그 선크림 그거 어디 나니? 힘내. 가, 그냥. 뭘 싫고 좋고가 어딨어. 해야 되는 일에. 아, 해야 되는 거면 즐겁게 하면 되지. Let's go, let's go! 자, 저걸 <laughs> 넘어야 돼요. 잠깐만. 야, 실화냐? 저걸 넘으라고? 자, 이제부터 루틴으로 쉴게요. 아까 편의점에서 잠깐 쉰 거라고 치고, 얘, 나 저기로 올라가? 이게 직진하면 터널 지나는 거고 여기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닌가? 자, 이제 결국 울고 넘는 박달재가 여기서부터 시작인 거 아니에요? 날이 갈수록 체력 소진이 빠르네요. 그러니까 충전된 체력이 몇 시간짜리가 안 돼. 이게 배터리가 낡으면 완충해도 몇 시간 안 가잖아. 호흡해, 호흡해. 뭐 하는 거야, 호흡해. 아파. 안 아파. I'm feeling fine, everything's alright. 자, 신나게. 하늘 너무 이쁘다. 구름 한 점 없는 하늘도 이쁘지만 이런 하늘도 이쁜 것 같아요.
너무 좋다. 산 냄새가 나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 봐, 하늘 봐. 너무 예쁘죠? 그러니까 빨리 다 와, 일로. 너네도 걸어. 강아지 안녕. 상추! 이거 상추 맞지? 아라라라. 야, 이거는 조금 뭐랄까, 이거는 글쎄다. 이거 뭔가 저 안으로 들어가는 거구나, 이거는. 아, 사실 근데 시주도 하긴 해야 되는데, 그지? 불심문이래. 하심문. 죄송합니다. 여러분 다 일하시는 거 다 잘 되길 빌었어요. 건강하고 시청자 여러분들 다 돈 많이 버시라고 빌었습니다. 그래서 많이는 안 바라고 그거에 10% 정도만. 여기 넘어와봐. 도와줘요, 이빨맨. 이빨맨, 이빨맨. 좀 그런 느낌 나지 않아? 희망을 향해 나아가는 어떤 그런 그 도로. 현재까지 걸은 키로수가 30.5km거든요. 10시 반 출발했지. 지금 8시쯤 되지 않았나요? 8시 반이라고 치면 10시간 걷는 거잖아. Let's go, let's go! 여러분 응원 한번 주세요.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뭐 하는 거야? 아, 텐션 올려, 올려, 끌어. 올려!
들어오십시오.
네. <laughs> 야, 과해! 과해! 이게 뭐야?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